안녕하세요. 오늘은 수건 삶는 방법을 보여드릴 텐데요. 빨래를 예전에는 빨래비누를 일일이 묻혀가지고 빨래통에 넣어서 삶았는데, 예전엔 그렇게 삶았던 이유 중에 하나는 특히 이 면으로 된 흰 빨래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삶으면 표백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일일이 손으로 이제 빨래비누를 묻혀서 삶았었는데, 표백을 목적으로 하지 않는 한 그렇게 굳이 세제를 풀어서 그렇게 끓일 필요가 없어요. 빨래를 집어넣고 끓이면 불편한 이유는 깜빡하면 빨래를 태워 먹는다는 거예요. 예전 드라마 같은 데서 보면 많이 나오잖아요. 깜빡해서 그냥 빨래 싹 다 태워 먹고 이런 장면이 흔히 드라마에서 나오고 그랬는데, 그럴 필요가 없이 제가 오늘 하는 방식대로 하시면 간단하게 수건을 삶을 수 있고요. 수건에서 냄새가 난다는 건 수건에 세균이 자라고 있다는 얘기고, 그 세균이 바로 냄새를 유발하는 건데요. 그 세균을 없애주면 바로 냄새가 없어지겠죠. 세균을 없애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삶는 거예요. 삶는 게 역시 가장 최고고요. 그 외에 구연산이나 락스나 이런 걸 쓸 수가 있는데, 특히 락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별로 권하지 않는데, 락스는 독성이 매우 강한 물질입니다. 그래서 정기적으로 락스를 흡입했을 경우에 폐가 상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예전에는 락스를 굉장히 즐겨 사용했는데, 독성이 굉장히 강하다는 걸 알게 된 다음부터는 그 락스를 쓰는 횟수를 줄이고 좀 더 안전하게 쓰기 위해서 지난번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은 그런 방법을 써서 되도록이면 안전하게 이용하려고 합니다. 오늘 보여드리려는 거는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는데요. 빨래 가장 기본적인 거, 너무 빨래가 많아서 빨래통에 삶을 수 없는 경우, 빨래를 삶을 수 없는 환경에 계신 분도 계시잖아요. 그런 빨래도 간단하게 그 냄새를 없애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보시죠.
네, 이렇게 세제 풀 필요 없이 물만 담으세요. 물만 담아서 물 올리고 물이 끓어오르면 이게 포인트인데 한꺼번에 넣지 말고 하나씩 넣으세요. 하나씩. 하나씩 뜨거운 물이 수건에 닿을 수 있도록 하나씩 넣는 게 이게 포인트예요. 이렇게 넣고요. 자, 일단 3개만 삶을 건데요. 이렇게 3개를 다 넣었으면 잘 눌러서 뜨거운 물이 닿을 수 있게만 한 다음에 바로 불을 딱 끄면 돼요. 간단하죠? 끝이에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빨래가 너무 많은 경우에는 이 솥에 한꺼번에 이렇게 끓일 수가 없잖아요. 지금 보여드리는 방식으로 한번 해보세요.
네, 저는 싱크대가 제일 만만한 공간이라서 싱크대에다 했는데 뭐 적당한 데 있으면 다른 데 하셔도 상관없어요. 빨래를 이렇게 최대한 펴주세요. 뭉치지 않게 최대한 잘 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 뜨거운 물을 부어주시면 되는데요. 이 뜨거운 물이 골고루 묻을 수만 있으면 돼요. 이렇게 뜨거운 물이 잘 닿을 수 있게끔만 해주시면 돼요. 그게 포인트입니다. 꾹꾹 눌러서 뜨거운 물이 잘 닿게 해주세요. 잘 된 겁니다.
최대한 펴서 뜨거운 물이 다 골고루 닿을 수 있도록만 해주시면 수건에서 나는 냄새를 확실하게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에 따라서는 부엌이 없는 환경에서 사시는 분도 계시는데 만약에 그런 상황에서 수건을 삶는다고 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번 해보세요.
세면대 구멍을 막고요. 그 다음에 수건을 잘 펴서 놔둔 다음에 전기포트에 물을 팔팔 끓여서 그 위에다가 잘 뿌려주시면 되는데, 아까와 요령은 같아요. 뜨거운 물이 잘 닿을 수 있게만, 골고루 닿을 수 있게만 이렇게 꾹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끝이에요.
어때요? 간단하죠? 전기포트로 팔팔 끓인 물을 위에다 뿌리기만 해도 세균이 금방 죽어요. 그 상태에서 약간 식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냥 빨래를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다 삶았으면 바로 그냥 세탁기에 넣어서 그냥 세탁을 할 건데요. 세탁을 하기 전에 반드시 해야 될 과정이 있어요.
네, 보는 것처럼 세탁기에 물을 좀 받아놓고 세제를 넣은 다음에 5분 정도 돌려서 세제를 먼저 완전 녹여주세요.
저는 빨래 양에 따라서 1단계나 2단계 정도의 물을 담아 놓고 거기에 세제를 넣은 다음에 5분 정도 돌려요. 그래서 5분 정도 돌려서 세제를 완전 녹인 다음에 그 다음에 빨래를 집어넣거든요. 이게 꼭 수건뿐이 아니라 일반 빨래도 똑같이 하시면 돼요. 그래야 세제 찌꺼기가 끝난 빨래에 남지가 않거든요. 그 세제 찌꺼기가 피부 염증을 유발하기도 하고요. 인체에 안 좋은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이불 빨래 같은 경우에 더더욱 중요한 것이 이불을 그냥 넣고 빨래를 하게 되면 세제가 거의 녹질 않습니다.
네, 5분이 지나면 이 상태가 되는데요. 이제 이 상태에서 빨래를 집어넣고 그 다음에 원하는 수위에 맞춰서 표준 코스로 그냥 돌리면 돼요. 수건을 좀 더 빨리 말리시려면 지금처럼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한쪽을 길게 늘어뜨리세요. 겹치지 마시고요. 그런 다음에 한쪽이 마르면 안 마른 쪽을 또 이렇게 길게 늘어뜨려서 이렇게 널어놓으면 훨씬 더 빨리 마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